너 수락산 토막살인 사건 알아? 그거 진짜 소름 돋아. 2018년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남자가 돈 때문에 지인을 죽이고 시신을 수락산에 유기했대. 더 충격적인 건 수사 피하려고 여장까지 했다는 거야. 실종신고 들어오고 경찰이 수사를 시작했는데 피해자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간 걸 발견한 거지. CCTV 돌려보니까 여장한 남자가 찍혔는데 알고 보니 그게 범인이었던 거야. 결국 경찰에 잡혀서 자백했는데 시신을 얼마나 끔찍하게 훼손했는지 상상하기도 싫다. 근데 그거 알아? 수락산에서는 2016년에도 끔찍한 일이 있었어. 어떤 60대 남자가 등산로에서 50대 여자를 묻지마로 살해한 사건인데 범인이 김학봉이라고 그때 61세였대. 이유가 더 황당해. 그냥 제일 먼저 만나는 사람 죽이려고 했다는 거야. 잡히고 나서는 밥 먹으려고 그랬다는데 나중에 보니까 강간하려고 했던 것 같대. 더 무서운 건 이 인간이 전에 강도살인으로 15년이나 감옥에 있었고 정신병원 치료도 받았었대. 그때 경찰이 얼굴까지 공개했는데 진짜 섬뜩했어. 수락산이 등산로도 많고 CCTV도 별로 없어서 초기 수사가 엄청 힘들었다더라. 2016년 사건은 강남 묻지마 살인사건이랑 비슷해서 더 난리도 아니었대. 생각해보니 수락산 낮에는 그렇게 예쁜데 밤에는 진짜 무서운 곳이네.